엘리후는 계속해서 이 욥과 세 친구들을 향해서 세 번이나 긴 논박의 연설을 했습니다. 그들이 잘못된 점, 지적받아야 할 것들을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것을 잘 풀어냈어요. 그런데 사실 인생의 어떤 참혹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 특히 욥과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이 어떤 시시비비를 가리고 그렇게 입 바른 소리만 하는 그런 얘기를 듣고 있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은 이런 반응이 당연하죠. 그래, 그래, 알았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내가 지금 너무 힘드니까 좀 그만해줘. 이런 말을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욥은 더 이상 이 엘리후의 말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뭐 전과 같았으면 세 친구들이 얘기를 했을 때 자기의 억울한 점, 자기가 죄를 짓지 않았다는 그런 반박을 할 텐데 욥은 아무 말도 지금 하지 않고 있어요. 더 이상 말대꾸할 힘이 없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정말 엘리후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면서 침묵하고 있었던지 세 친구들도 아무 말이 없습니다. 그저 그냥 엘리후의 말을 듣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엘리후는 오늘 네 번째로 욥에게 또 세 친구들에게 논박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잠시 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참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대신하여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요. 아무리 좋은 말, 지혜 있는 말도 반복해서 듣다 보면 좀 힘들잖아요. 엘리후도 그걸 좀 알았는지 조금만 더 참고 들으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엘리후는 그들이 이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이유, 꼭 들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하는 이 말이 바로 하나님의 입장이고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이 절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그래요. 하나님을 위하여. 지금 핏대를 세우면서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가 할 말이 있다라는 거예요. 삼 절 새 번역으로 잠시 보실게요. 나는 내가 가진 지혜를 모두 다 짜내서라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밝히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자기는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확실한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혜에 의하면은 자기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 내가 이것을 증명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 그 증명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자가 바로 자기다. 당신 앞에 있는 내가 바로 그 지혜를 가진 자다 라고 당당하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엘리후가 확신을 가지고 논박하는 첫 번째 내용 한번 보실까요? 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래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다 알고 계세요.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누구도 멸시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지금 엘리후가 하나님은 그 누구도 멸시하지 않는다는 말을 왜 하고 있을까요? 삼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은 하반절 보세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밝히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욥이 전에 했던 말들 중에 너무너무 괴로워서 세 친구들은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이런 고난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죄를 지은 적이 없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야. 하나님이 뭔가 나에게 너무너무 심하게 대하시는 것 같아. 마치 하나님이 실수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욥기 십육 장 구 절입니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욥기 삼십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죄를 지은 게 없는데 하나님이 나의 대적이 되셔서 나를 너무 잔혹하게 대하셔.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을 가지고 와서 지금 엘리후가 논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아무 이유 없이 잔혹하게 그렇게 멸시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가 말하는 이 고난의 흐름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는 오늘 엘리후가 본문에 언급하고 있는 인물 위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육 절 보세요. 여기 보면은 악인 그리고 고난받는 자가 이렇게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악인에 대해서 살펴보면 하나님은 악인은 당연히 살려두시지 않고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삼 절 보세요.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 이들도 역시 악인이겠죠. 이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 가운데 돌이키기는커녕 마음에 큰 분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는커녕 마치 어떤 이방 종교의 음란한 그런 신전 창기와 함께 하듯이 죄 가운데서 그렇게 허우적 허우적거리다가 죽어간다라는 거예요. 그게 악인들이에요.
반면에 고난받는 자, 이 고난받는 자는 의인을 뜻하죠. 하나님의 공의가 이 고난받는 자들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 보세요. 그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눈을, 그 하나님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않으신대요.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라는 것은 문맥상 볼 때 앞서 말하는 육 절에 고난받는 자가 되겠죠. 그래서 팔 절 구 절 말씀을 우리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니 의로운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으면 쇠사슬에 묶이게 하시고 고통의 줄에 얽매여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는 동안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들이 한 일을 밝히시며 그들이 교만하게 지은 죄를 알리십니다. 앞서 계속해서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가 고난받는 거야 했던 이 세 친구들과는 좀 다른 입장이에요. 이 세 친구들은 죄를 지었으니까 이 고난이 임한 거야. 인과응보의 그런 사상이었다면 지금 엘리후는 의인일지라도 어떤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전제가 깔린 거예요. 의인도 때때로는 그 짓는 죄 때문에 쇠사슬과 고통의 줄에 얽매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고난이라는 것은 악인에게는 공의의 심판이 되지만 의인에게는 자기의 죄를 깨우쳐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수단이 된다라는 얘기를 엘리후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의인이라는 정의에 대해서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성경적인 의인은 무엇인가 말이죠. 의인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고 점이 없는 자들, 그들이 바로 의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거예요. 죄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엘리후는 욥을 의인이라고 말하면서도 그의 고난을 이렇게 보니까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가 있다라는 전제를 깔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너를 너의 죄 때문에 깨닫게 하실 만한 뭔가가 반드시 있으니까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그 고난이 바로 회복의 통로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고난은 회복의 통로다, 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비슷한 말로 고난은 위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 이런 말들은 우리 인생의 모든 영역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어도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을 의지해라 라는 믿음의 말입니다. 믿음의 고백이 되는 거죠.
성경적으로도 사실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인 이스라엘이 범죄했을 때 그들에게 고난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죄를 돌이키게 하셨고 결국 회복시켜 주시는 그 성경의 역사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관점으로 볼 때 오늘 엘리후가 하는 말은 너무나 맞는 말이에요. 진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욥은 지은 죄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고난에 있어서는 결백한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오늘 엘리후가 하는 말이 분명한 진리이기는 하지만 역시 앞선 세 친구들처럼 욥의 경우에는 맞지 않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삼십팔 장부터 이제 폭풍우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등장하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이 등장해서 욥을 꾸짖고 세 친구들을 꾸짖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엘리후에 대한 말씀은 하지 않아요. 엘리후도 그 말씀을 옆에서 이렇게 들었지 않았을까요? 같이 있는 가운데 듣지 않았을까요? 엘리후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쥐구멍에라도 막 숨고 싶었을지 않았을까? 왜요? 오늘 엘리후의 관점에서 볼 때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야 하는 죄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가 아무리 의인이라 할지라도 너는 분명히 지금 죄가 있으니까 돌이켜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 사탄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엘리후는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너무너무 민망하고 하나님이 두려웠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오죽하시면 오늘 지금 엘리후가 그동안에 육 장에 걸쳐서 계속해서 욥을 향해 냉철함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어찌 보면 정죄하는 것 같은 이 뉘앙스 가운데 아무 말씀도 안 하셨을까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그 침묵이 엘리후를 더 두렵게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어렸을 때 잘못하게 되면은 즉각적인 부모님의 그 심판이 임했거든요. 바로 혼나고 뭐 바로 어떻게 뭐 징계를 당하거나 뭐 그랬, 그랬었는데 어떤 날은 분명히 제가 잘못을 해서 집에 가면 아 이제 나 죽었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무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방으로 들어가 이러고 나서 아무 말씀도 없으니까 심장이 더 콩닥콩닥콩닥 말씀 안 하시면 더 무서울 때가 있잖아요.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성경 지식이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은혜만이 다다라고 생각하고 누군가에게 그렇게 권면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을 위한 길이고 이것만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고 누군가에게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좀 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그분의 지혜가 나에게만 임해서 나는 누군가를 분명히 이 말씀을 가지고 지적해도 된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조금 더 겸손하고 좀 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는 거죠. 목회자인 저에게, 영적인 리더인, 교회 안의 리더인 분들에게 이 말씀은 더 주의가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정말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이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공동체가 정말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것인가, 말씀에 의거해서 우리 자신을 먼저 비춰볼 필요가 있는 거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의인을 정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엘리후가 말하는 이 고난에 대한 내용은 분명한 진리고 성경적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의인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귀를 열고 이 엘리후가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구원받은 성도 가운데 있는 우리의 소원은 언제나 하나님 안에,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평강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소원해요. 그게 사실은 구원받은 성도의 소원 아니에요. 그런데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인생의 이 복잡한 고난, 답답함, 그런 상황과 형편들은 우리를 자꾸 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평강 가운데서 뺏어갈 때가 참 많아요. 멀어지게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 엘리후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들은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게 될 때, 아, 저 사람 끝났구나. 아, 어떻게 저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더니 저런 고난을 당하나. 이렇게 말할지라도 그때 우리의 귀를 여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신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십 절을 다시 보시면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신다. 의인에게 어떤 고난에 처하게 됐을 때 귀를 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십오 절 하반절 보세요. 그의 귀를 여시나니. 학대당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귀를 여셔서 말씀에 순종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의인에게 주시는 복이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여러 형태의 고난과 역경은 우리의 믿음을 사실 흔들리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역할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하신다라고 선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미 받은 구원이지만 이 땅 가운데서 그 구원을 날마다 날마다 성화 가운데 이뤄내야 한다라고 말한 이후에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보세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소원하게 하시고, 소원만 하면은 하지 못하면 답답하잖아요. 그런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전에 어떤 성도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제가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 어느 날 갑자기 정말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이고 교회고 뭐고 아무것도 생각 안 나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혹시 그런 마음이 드는 분들에게 권면드립니다. 정말 주 안에 거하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믿는다면 그 고난 가운데서도 분명히 건져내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피할 길을 여시는 그 인도하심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일을 소원하게 하신대요. 그리고 피할 길을 여시고 힘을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고난 가운데서 피할 길을 여시고 결국에는 기름진 것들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렇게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인생이 경험하는 가장 쓴 고난인 원수의 목전 앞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셔서 그 가운데 풍성한 것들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어떤 고난 가운데 있으세요? 어떤 답답한 일을 경험하고 계세요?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참 연약해서 시시때때마다 있는 어떤 고난 가운데 넘어지고 주저앉아서 하나님을 멀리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뜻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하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갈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지만 오늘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거룩한 성령님과 함께 그분을 힘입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믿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